영희는 오늘 보험에 대해서 실제 상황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. 나는 옛날 사람이고 항상 건강을 했기 때문에 보험의 중요성을 전혀 몰랐어요. 그러던 중 남편이 아파서 갑자기 심장혈관에 시술을 두 번이나 했는데 죽을 고비를 넘겼다. 그런데 이때 보험을 들었다면 몇 천만 원은 받을 수 있다는데 전혀 준비가 없어서 어려운 일을 당하고 말았다. 그리고 나는 작은 보험을 두 개나 들었는데 한쪽에서는 돈을 500만 원과 입원비 180일 하루에 2만 원씩 360만 원을 받았는데 다른 회사에서는 돈을 못 준다는 거다. 왜냐하면 뇌출혈이 아니기 때문에 돈을 지불할 수 없다고 한다. 나는 참 억울하고 황당했다. 그러니 보험회사를 잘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을 나는 이야기하고 싶다.